이천이십육 년 육십 대를 위한 에세이 베스트 십. 인생 후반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책들을 소개합니다. 첫째, 김형석 교수의 에세이 백 세 철학자가 전하는 인간관계의 지혜. 둘째, 법륜 스님의 인생 수업. 행복하게 나이 드는 비법을 배워보세요. 셋째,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육십 대의 새로운 시작을 위한 관계 맺기. 넷째, 류이치 사카모토의 에세이 삶과 예술에 대한 깊은 성찰. 다섯째, 박희경의 육십 대 오히려 좋아. 새로운 도전을 응원합니다. 여섯째, 헬렌 니어링의 아름다운 삶, 사랑 그리고 마무리. 자연주의 삶의 감동. 일곱째, 가마타 미노루의 적당히 잊어버려도 좋은 나이입니다. 잊기의 지혜. 여덟째, 달라이라마와 데스몬드 투투의 기쁨의 책. 행복의 본질을 찾아서. 아홉째, 아툴 가완디의 어떻게 죽을 것인가. 존엄한 삶의 마무리. 열 번째, 루이즈 에런슨의 나이듦에 관하여. 고령화 시대의 지혜를 담았습니다. 이 책들과 함께 더욱 멋진 육십 대를 만들어 가세요.